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설 연휴가 끝나고 일상으로의 하루가 시작되는 첫날, 설민심을 반영할 만한 여론조사가 나왔습니다. 쿠키뉴스가 여론조사 한길리서치에 의뢰해서 지난 2일 전국의 18세 이상 성인 남녀 1,012명을 대상으로 차기 대통령 선호도를 물은 결과 이재명 후보 40.4%, 윤석열이 38.5%를 기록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1.9포인트 근소하게 앞서고 있습니다. 뒤이어서 안철수 8.2%, 심상정 3.3%, 허경영 2.1%, 조원진 0.7%, 김동연 0.5% 순이었습니다. 지지 후보 없다는 응답은 4.7%였고 기타 후보를 꼽은 응답자는 0.6%였습니다. 세대별에서는 이재명 후보는 3, 4, 50대에서 앞섰고 특히 30대에서 43.1%를 얻었고 40대에서는 50.5%를 기록했습니다. 50대에서도 이재명 후보는 49.3%를 획득을 했습니다. 반면에 윤석열은 30대와 40대에서 각각 34.7%와 30.1%에 그쳤고 50대에서도 31.8%에 머물렀습니다. 하지만 60대 이상에서 과반을 넘는 50.9%를 차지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60대 이상의 지지율이 32.1%였습니다. 또한 18세에서 29세에서는 이재명 후보가 31.2% 그리고 윤석열이 37.2%로 윤석열이 앞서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역별로는 서울에서는 이재명 후보가 39.3%, 윤석열이 40.6%, 그리고 경기 인천에서 이재명 후보 40.7%, 윤석열이 37.1%에서 모두 접전을 펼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두 후보는 험지에서 상대적으로 선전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재명 후보는 대구 경북에서 34.8%를 얻었고 윤석열은 호남에서 18.1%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이번 설문조사는 구조화된 설문지를 이용해서 조사 방식 유선 전화면접 16.2%, 무선 ARS 83.8%, 무작위 추출로 진행이 됐으며 응답률은 4.0%, 표본오차는 95% 신뢰 수준의 오차범위 플러스 마이너스 3.1%입니다. 유선 전화면접 16.2%를 감안한다라면 이재명 후보가 다소 앞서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듯 대선이 한 달이 남은 상황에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이 다시 오르자 급해진 쪽은 역시나 국민의힘입니다. 어떻게든 상황을 반전시키기 위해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수구 언론들을 이용해서 김혜경 여사의 의전 문제로 총력전을 펼치고 있지요. 국민의힘은 김혜경 방지법을 만들어야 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계속해서 이 부분을 언급하며 여론몰이를 하겠다는 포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는 입장문을 통해 경기도 재직 당시 근무하던 직원의 일로 심려를 끼쳐 죄송하다면서 이번을 계기로 저와 가족, 주변까지 더 신중하게 생각하고 행동하겠다. 다시 한번 국민 여러분께 송구하다라는 말씀을 드린다며 사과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지사로서 직원의 부당행위는 없는지 꼼꼼히 살피지 못했고 저의 배우자도 문제가 될 수 있는 일들을 미리 감지하고 사전에 차단하지 못했다. 더 엄격한 잣대로 스스로와 주변을 돌아보려 노력했다고 생각했는데 여전히 모자랐다. 일부 언론에서도 부적절한 경기도 법인카드 사용 의혹을 제기하기도 했다. 보도된 내용을 포함해서 도지사 재임 시절 부적절한 법인카드 사용이 있었는지를 감사기관에서 철저히 감사해 진상을 밝혀주기 바란다. 문제가 드러날 경우 규정에 따라 책임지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누구와는 달라도 너무 다르지요. 문제가 불거지면 언론을 이용해서 쉴드를 치고 당이 나서서 거짓 해명을 하고 그마저도 문제가 되면 사과쇼를 하지요. 그러나 책임은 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뒤에서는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벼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힘에서 이렇게 거세게 몰아붙이는 또 다른 이유는 바로 김만배의 녹취 문제입니다. 매우 심각한 사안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슈를 감추고 물타기를 해야 하기 때문인 것이죠. 포털에도 김만배와 관련된 보도는 거의 보이지 않고 오로지 김혜경 여사의 의혹만 며칠째 대대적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한겨레와 한국일보에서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김만배의 윤석열 카드 발언에 대한 맥락을 살펴봤더니 이 시기는 지난 2020년 10월 26일 국정감사 때 윤석열이 국정감사에 출석을 해서 추미애 장관을 겨냥하며 나는 장관의 부하가 아니다 라는 발언을 해서 논란을 일으켰던 그런 시기였고, 뿐만 아니라 자신은 퇴임하고 나면 사회와 국민을 위해 어떻게 봉사할지 그런 방법을 천천히 생각해 보겠다라고 말하면서 사실상 정치의 뜻을 밝혔던 그 시기였습니다. 윤석열이 국감에서 정치의 뜻을 밝힌 이후에 이 두 사람의 통화에서 김만배가 윤석열은 내가 가진 카드면 끝나라는 말을 한 것입니다. 대체 윤석열을 한 방에 보낼 수 있었던 것이 무엇이길래 아주 자연스럽게 저런 말을 했을까요? 물론 김만배의 이 발언의 진위 여부와 진실을 확인하는 거 중요합니다. 중요한데 현실적으로 과연 밝혀낼 수 있느냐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물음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검찰이 맡고 있는 사건에서 어떻게 그 진실을 밝혀낼 수 있겠습니까?
민주당의 김용민 의원은 이 부분에 대해서 검찰이 왜 수사를 안 했는지, 왜 숨기려고 했는지, 김만배, 정영학을 조사할 때 이에 대한 질문이 한 번이라도 있었는지 확인해야 한다면서 대검 감찰부는 감찰을 실시해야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그런데 감찰을 한들 무슨 결론을 낼 것이며 무엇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또한 윤석열이 김만배와 친분이 전혀 없다라고 말했고 아무런 연관성이 없다라면 국민의힘은 지금쯤 김만배가 대선에 개입할 목적을 가지고 후보를 모략한다고 난리를 치면서 고발을 해야 상식적일 텐데 오히려 의혹을 제기하는 사람들에게 재갈을 물리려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김혜경 여사의 사적 심부름 논란을 뻥튀기처럼 크게 만들어서 이슈화를 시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만배의 발언에 대해서는 이슈화를 시키고 명확하게 진실규명과 책임을 물어야 하지만 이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현실적으로 묻기는 쉽지 않을 것이라는 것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차라리 이걸로 소모전을 하는 것보다는 더 확실한 윤석열이 검찰총장 당시에 사용했던 특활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공격하는 것이 더 빠르다는 생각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만 명확하게 확인이 된다라면 상황은 쉽게 정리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박범계 장관과 김오수 총장이 온 힘을 다해서 항소까지 하면서 버티고 있지만 말입니다. 이명박도 박근혜도 특활비로 유죄를 받은 전례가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눈에 보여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 공략하는 것이 더 빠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만약에 김만배의 입에서 이재명 후보가 언급이 되었다라면 지금 선거판은 어떻게 됐을까요? 언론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또다시 벌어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바로잡을 수 있는 그런 후보가 당선되어야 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